한번 걸어주시죠. 공약 수상소감에 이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봄밤의 주인공 한지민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. 옛날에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주인공이죠. 왼쪽부터 가겠습니다. 네. 또 하트로 감사드립니다. 가운데 가시고 오른쪽도 한번 가겠습니다. 네, 하트 한 번 더 받겠습니다. 45초 뒤에. 네. 왼쪽도 더. 기자님들께서 대상에 대담하고 계신 입장들께서 이렇게 열광적으로 찍어주시고 계십니다. 오늘 빛나는 모모의 마지막 주자로 함께하겠습니다.
그냥 <laughs> 어젯밤에는 피곤해서 잘 잔 것 같고요. 그냥 오랜만에 봄밤 연기자분들과 함께 자리할 수 있어서 일단 기분이 좋고, 봄밤 사랑해 주신 분들에 대한 보답으로 드라마 자체가 빛날 수 있는 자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<laughs>
수상소감에 이어서
일단 뭐 전혀 그런 기대는 하고 오지 않았고요. 그냥 공약이라기보다는 제가 하는 일이 연기자이다 보니까 늘 <laughs> 최선을 다한 연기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마지막 사랑의 하트로 기자님들이 보답하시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사랑의 하트 받아주시고 이 촬영을 마지막으로 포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. 받아주시고 한지민님을 무대 쪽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. 자, 오늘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.